정말 따뜻한 곳이나 거친 바닥, 돌바닥, 열을 받으면 제일 먼저 따뜻해지니까, 아니면은 수중에 있는 고사목, 그런 게 제일 좋죠. 굉장히 수온이 낮았다는 거예요. 아, 좋은 포인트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hump나 브레이크 라인 그런 게 있으면 그런데 이제 딱 붙어 있는 거죠. 여기는 물색이 더 좋아요. 왜냐면은 이 석축이나 시멘트 이런데 지금 보면 이끼가 전혀 없어요. 작은 수로가 수온이 빨리, 빨리 오르기 때문에 더 유리합니다. 아, 한 번만 와라, 한 번만. 입질아 와라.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더 필드 스텝의 엄장수입니다. 아, 이제 또 새롭게 봄이 왔습니다. 입춘이 지나고 이렇게 새롭게 또 남녘으로 와서 이 봄에 쓰면 좋은 루어를 이제 소개하면서 봄에는 어떻게 배스를 낚는 게 확률이 높은지 오늘 이런 이 금호를 찾아왔는데 이곳에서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일, 이른 거 아닌가요?
조금 <laughs> 이른데 그래도 입춘이 지났잖아요. 예, 새로운 마음으로, 아직은 춥지만 추워서 뭐, 뭐 후드도 하고 지금 장갑도 꼈지만 봄을, 봄을 의식하는 그런 배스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차근차근 탐색하면서 봄에 대한 낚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위가 굉장히 높아요. 높아서 차근차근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오네. 저 거의 여기 한 팔 년? 그래도 그간 사람들이 좀 오긴 왔었나 봐요. 이렇게 길이 나져 있는 거 보니까 워낙에 유명한 포인트고 바람이 조금 불기는 하지만 아주 센 바람은 아니라서 조용히. 그리고 봄을 의식하는 상황에서 일단 첫 번째 루어로는 이 spinnerbait로, 지금 보면 바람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석축, 석축이 지금 바람을 막아주니까 이 안에가 조금 더 복사열이랑 받아서 좀 따뜻할 거예요. 지금 어쨌거나 봄이 되면 배스들은 따뜻한 곳을 찾게 되어 있거든요. 차근차근 석축 주변을 spinnerbait로. 물색은 좋네요. 여기가 이제 인공 구조물이잖아요. 수중에 장애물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배스가 은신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많기 때문에 거의 일 년 내내 좋은 포인트이지만 그나마 또 이제 수온이 오르는 이 봄에는 더 할 나위 없이 좋은 포인트죠.
지금 수면에 고드름이 낄 정도로 춥잖아요. 수면에서는 아니고 거의 spinnerbait를 저속으로, 봄에는 저속으로 해서 바닥층 주변을 이렇게 릴링으로 감아주는 게 좋습니다. 블레이드가 돌아갈 정도로만 천천히 해야 돼요. 아직까지는 배스들이 춥기 때문에 활성도가 낮아요. 그래서 천천히 움직이는 거에 반응이 좋습니다. 완전 shallow로 붙기에는 아직까지는 너무 추울 거예요. 아직 뭐 주변에 보면은 뭐 새싹이나 이런 게 없잖아요. 아직 봄비가 내린 게 아니기 때문에 수온이 낮아서 바닥에 붙어있는 배스를 어필한다 생각하고 바닥으로 내려서 건너편 석축으로 쳐서 바닥까지 들었다 lift fall. 처음에는 바닥이 어느 정도 되는지 봐야 되니까요. 바닥까지 내렸다 생각되면은 약간의 로드에 긴장감을 주고 감아주는 거예요. 보통 이제 살짝 라인이랑 로드랑 꺾어서 이렇게 하면은 입질이 들어오면은 팁이 쉽게 먹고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앞쪽으로. 그렇기 때문에 챔질하기도 좋고 이 입질이 들어오는 것도 빠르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spinnerbait로 탐색을 해서 반응이, 그러니까 입질이라도 받으면 반응을 보는 거예요. 반응을 보고, 아, 반응이 없거나 너무 미약하게 들어온다 그러면 뭐 러버 지그나 다른 이제 바닥층 채비로 체인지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spinnerbait에 반응이 온다 그러면은 그 정도 활성도가 되는 겁니다. 먹이를 먹겠다. 지금은 양수장 중앙으로 던져서 이 석축을 타고 들어오는 베이트 피시처럼 spinnerbait를 운영을 해볼게요. 그렇게 깊진 않네요. 굉장히 깊을 줄 알았는데 한 삼, 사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첫 번째 포인트로 지금 이쪽 화원 양수장이죠. 이, 이 양수장 주변으로 온 이유는 일단 활성도 있는 배스들이 이런 인공구조물에 있을까 해서 한번 와봤고요. 여기서 반응이 없으면 너무 추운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가지수로권으로 가서 바람을 피해서 조금이라도 따뜻한 곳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인공구조물이 있으면은 이런 바위들도 있지만 저렇게 시멘트로 이루어진 석축 있잖아요. 시멘트 구조물이 오히려 열을 많이 받거든요. 이런 주변에 배스가 딱 suspend 돼 있거나 바짝 붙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붙어 있는 것도 이 벽이잖아요. 벽에 있으면은 벽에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게 아니고 벽의 바닥 꺾이는 모서리, 직각이든 아니면 약간 사선이든 꺾이는 부분에 많이 모여 있습니다. 활성도가 낮을 땐 그렇게 되고 활성도가 좋으면 조금 더 올라오겠죠.
그래서 던져서 지금 이 석축 따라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경사면이. 그러면 경사면 따라서 도망가는 베이트 피시처럼 벽과 수평으로 천천히. 그럼 올라올 때 spinnerbait가 수면으로 도망가는 건 줄 알고 공격하는 경우가 많아요. 고기는 있는데 지금 추워서 활성도가 spinnerbait를 먹을 정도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spinnerbait가 이렇게 이끼가 꼈잖아요. 굉장히 수온이 낮았다는 거예요. 아, 좋은 포인트는 아니에요. 물의 흐름이 없거나 수온이 굉장히 낮아서 그런 경우에 이끼가 많이 껴요. 좀 더 바깥쪽도 한번 탐색을 해볼게요. 뭐 사실 오늘 한 마리만 낚아도 뭐 기분 좋은 출발이라고 생각됩니다. 일단 주변은 spinnerbait로 싹 한번 탐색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러버 지그로 바닥을 또 공격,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시즌이 되면 이제 막 새싹이 올라오잖아요. 새싹이 올라오고 그러면은 오히려 이제 조금 무겁게, 왜냐면 뚫고 들어가야 되니까 무겁게 쓰는 게 좋고, 그만큼 무거우면은 먹을 수 있는 힘이 있는데 무거우면 또 빨리 뱉어요, 저활성도에서는. 그래서 오히려 좀 추울 때는 가볍게 쓰는 게 좋습니다.
요럴 때 좀 배스 상태는 좀 어때요?
이럴 때는 완전히 수온이 제일 낮을 때예요, 사실상. 그동안 뭐 겨울이 눈도 오고 찬바람도 불고 하면서 그런 이제 점점 점점 수온이 내려가다가 지금 최하위, 말 그대로 한 뭐 한 육 도, 칠 도 요런 정도 사이요. 얼기 직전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활성도가 낮, 낮은데, 왜 이제 봄을 의식하냐면은 산란을 의식해서 포란을 하는, 그래서 먹으려고 하는 배스들이 점점 이제 나오는 거죠. 근데 그 개체수가 많지는 않아요. 근데 나오는 녀석들은 작은 녀석들이 아니고 큰 녀석들, 이 지방층이 두꺼운 녀석들은 추위를 그나마 버틸 수 있기 때문에 큰 녀석들이 먼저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한 마리를 낚더라도 지금처럼 조금 춥더라도 빠르게 움직이는 게 큰 배스를 낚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런 오픈 워터는 한번 활성도 좋은 녀석을 한번 탐색을 하는 거고, 조금 있다가 이제 주변에 가지수로로 갈 거예요. 그런 데는 수심이 얕고 이런 저런 갈대나 부유물이 많으면은 이런 수온 얇잖아요. 수심이 얕고 하면 수온이 빨리 올라가거든요. 그럼 배스들은 분명 그런 쪽으로 몰립니다. 왜냐면은 베이트 피시들도 그런 쪽으로 몰리니까. 여긴 바람이 많이 들어오니까 그만큼 수온이 낮아.
지금 조금 폭이 좁은 수로를 갔는데 아직까지 얼어 있어요. <laughs> 며칠 추웠더니 얼어 있어 가지고 다시 폭이 넓은 본류 쪽으로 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생각대로는 녹아 있어야 거기에서 좀 덩어리 사이즈 좋은 배스를 노려볼 텐데 지금 나 얼음 뚫고는 못하니까 지금 일단은 본류권에서 한번 열심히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주변도 얼어 있는 것 같은데 연안에는. 그래, 아직, 아직 겨울이지. 연안이 녹아 있어야 되는데 아직 춥긴 추운가 봐요. 십 미터 안쪽은 다 얼음이에요. 루어가 들어가지 못하네요. 사실 이 연안 근처에 이 갈대나 수초가 이런 구멍에다가 루어를 넣어 가지고 공략하려고 했는데 여의치가 않네요. 필드 상황이 너무 제한적이에요. 지금 방송 나갈 때쯤엔 녹, 녹겠지. 연안에 얼음이 얼어 있으니까 다시 러버 지그로 교체를 할게요. 저 가운데 쪽에서 탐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러버 지그 던져볼까요? 일단 아까 요 앞에 걸렸으니까 걸리는 거 조금 주변에 탐색을 해볼게요. 사실상 연안이 더 따뜻하긴 한데 지금 연안이 이렇게 얼어 있는 정도면 연안이 더 춥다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중 중간에 이제 장애물이나 그러니까 험프나 브레이크 라인 그런 게 있으면 그런데 이제 딱 붙어 있는 거죠. 연안이 너무 추우니까 오히려 빠져서 가운데 쪽에 몰리는 그런 현상입니다. 너무 낮은데 지금 먼저 추워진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따뜻해지기도 더 빨리 따뜻해지지만 추워지기도 더 빨리 추워지는 그런 장점과 단점이 있죠.
배스들이 좀 움직이긴 할까요?
아주 이제 짧은 시간, 한낮에 한번 한 두 시, 세 시 시간적으로 조금 그나마 따뜻해졌을 때, 그리고 날씨 좋은 날, 그렇게 이제 그 시간이 점점 늘어나는 거죠. 수온이 올라가고 일조량이 많아지고 날씨가 좋아지면서. 근데 지금 굉장히 활성도도 낮고 움직이는 시간대가 한정돼 있을 거예요. 계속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정말 따뜻한 곳이나 거친 바닥, 돌바닥, 열을 받으면 제일 먼저 따뜻해지니까, 아니면은 수중에 있는 고사목 그런 게 제일 좋죠. 그리고 확실히 수초 군락 저런 데 열심히 탐색을 해야 돼요. 음, 수, 이게 지금 수초가 걸린 상태거든요. 팁 보면. 그쵸? 약간 이렇게 먹고 있잖아요. 흔들흔들. 그러니까 수초에 배스가 떠 있는 게 아니고 같이 숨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수초에 있다가 뭔가 툭 지나갔을 때 그 앞에서만 툭 받아먹는, 이렇게 바람이 불고 상황이 안 좋을 때는 많이 안 움직여요. 수초에서 그러니까 너무 세게 튕겨 나오면 안 돼요. 이렇게 슬슬 넘어와야 돼요.
툭 튕기면은 못 쫓아가거든요. 스무시하게. 그리고 지금 이제 아직 저수온기잖아요. 그래서 트레일러 웜이나 이런 거를 좀 길게 써주는 게 사실 좋습니다. 그래서 실루엣이 길게 느릿느릿하게 보이게끔, 그래야 배스가 먹기가 편해요. 지금 수중에서 제가 약간 톡톡톡톡 shaking 주면서 오는데 약간 밧줄 같은 게 있었거든요. 그런 거 주변에 이제 배스들이 있을 수 있죠. 주변에 뭐 걸림 같은 게 있는 경우가 얕아진다거나 아니면은 수중에 수초 군락이 있다, 있다거나. 그리고 저런 교각도 해를 받는 부분들은 따뜻해져요. 그런 부분에 배스가 있을 확률이 있습니다. 지금 저기 약간 수중 위에 수초 군락이 있잖아요. 저런 데가 조금 좋아요. 연안에서 떨어져 있어서 복사열을 좀 많이 받고 바람을 피하고 있는 배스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여기도 갈대, 갈대인가? 아, 이것도 밧줄이야. 아, 뭐 이렇게 밧줄이 많지? 아까 약간 왼쪽에 걸렸잖아요. weed guard, weed guard를 좀 펼치고 안 걸리게. 네, 좋아요. 아, 조금 더 바깥쪽으로 던질게요. 설마 여기서도 바닥에 그물 같은 거 걸리면 포인트를 이동을 할게요. 바닥은 평평하면서 중간중간 수초군락이 조금 있는데 특정한 바닥은 아니에요. 아, 그물, 그물. 줄 타고 넘어오는 게 느껴져요. 어, 넘어왔다. 저쪽 이렇게 뻗어나가나 보다. 또 걸렸어. 자, 지금 이곳은 좀 다른 곳이에요. 금호 위에 영암호라고 영암호로 넘어왔습니다. 좀 포인트를 찾다 보니까 뭐 둘 다 비슷해요. 이런 본류권이 있고 이런 가지수로권들. 이 양수장 앞쪽인데 이쪽도 한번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우후! 바다와 같은 곳이죠. 여기는 물색이 더 좋아요. 왜냐면은 이 석축이나 시멘트 이런데 지금 이끼가 전혀 없어요. 금호 아까 화원 수로였죠? 화원 양수장? 비슷한 방법으로 일단은 해볼게요. 하지만 지금 그 금호보다는 이쪽 물색이라던가 필드 여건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날씨는 똑같지만 물색이나 이런 여건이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 좀 더 희망을 갖고, 바람이 이 안쪽으로 불, 불어 들어오니까 spinnerbait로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네, 시멘트 구조물 나쁘지 않고요. 또 이쪽은 얼음도 없네요.
의외로 지금 한 사, 오 미터 나오는 것 같아요, 수심층이. 일단 spinnerbait로 탐색해보고 그 다음에 또 체인지를 해볼게요. 이제 활성도 좋은 녀석은 안 보이니까 다시 러버 지그로 체인지를 해서 이 석축 주변 그리고 바닥층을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근차근. 저도 이쪽 바닥을 모르기 때문에 계속 러버 지그로 바닥을 느껴봐야 돼. 수심층이랑 시멘트 구조물 주변 탐색하고 있습니다. 볼륨감을 줄이기 위해서 free rig로 free rig로 바닥을 한번 탐색해 보겠습니다. 한 번에 나오는 거 아니야? 또 이러다가? <laughs> 봄이라 생각하고 왔는데, 하, 좋아요. 그래도 마음엔 봄이 왔습니다. 그래도 분명 이런 중앙에 있다가 베이트 피시나 이런 것들이 들어왔다 나갈 때 공격하는 녀석들이 있을 만한 위치거든요. 와, 진짜 안 나온다. 와, <laughs> 미쳐버리겠네. 아, 생각한 대로 여러 군데를 탐색하고 마지막은 이렇게 좁은 수로 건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아침에는 얼음들이 좀 어, 수로가 얼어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오후가 되니까 이 연안에 있던 살얼음들은 다 녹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작은 수로에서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색이 아주 탁해요. 그렇다는 거는 얼음물, 그렇죠? 수온차가 급격하게 있다라는 느낌, 느낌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맞은편에도 수로 있고 완전 십자 모양의 포인트예요. 수로가 복합적으로 이루어져 있는 포인트인데 포인트 여건 좋아 보여요. 이분의 일 러버, 아니 spinnerbait로 짧게 짧게 탐색을 하고 있어요. 이런 연안 주변 잔풀들이 잠겨 있잖아요. 조금이라도 활성도가 있는 배스가 있다라고 하면 이런 잔풀 사이에서 은신하고 있다가 지나가는 이런 spinnerbait를 공격을 할 텐데, 조금 아쉬운 게 있다라고 하면 수온인 것 같아요, 확실히. 이런 교각 주변도 열을 많이 받아서 분명히 따뜻할 텐데, 그리고 바람도 많이 막아주잖아요.
빠르게. 큰 수로보다는 점점 작은 수로가 수온이 빨리, 빨리 오르기 때문에 더 유리합니다. 아, 한 번만 와라, 한 번만. 지금 이런 갈대 주변에서는 spinnerbait까지 반응할 수 있는 활성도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러버 지그로 수초 안으로 넣어서 부유물 안쪽으로 탐색을 해볼게요. 이런데 지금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해가 많이 받는 이런 부유물이잖아요. 수초로 된 이런데 속에 수심만 나온다고 하면 속에도 배스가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보통 삼십 센티미터 이상만 되면 등 지느러미만 좀 감출 수 있을 정도? 그 정도만 되면은 충분히 숨을 수 있는 포인트예요. 지금도 여기도 한 오십 센티미터 되거든요. 이쪽에는 지금 반응이 없으니까 저 건너편 수문으로 가볼게요. 교각으로. 이렇게 입질 받기가 힘든가? 오늘 올해 첫 시간이라 진짜 배스낚시 또 첫 시간이잖아요. 진짜 아 멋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데 상황이 쉽지만은 않네요. 아, 수문 보니까 부사호 생각나네. 자, 아, 오, 오늘 열심히 했습니다. 에이, 영암, 전라남도 해남에서 금호호, 영암호, 여기는 이제 영산강까지 해서 어, 수로권이랑 그 다음에 본류권, 그 다음에 소류지까지 탐색을 했는데, 입춘이 지나서 봄을 의식해서 열심히 탐색을 했지만, 이런 spinnerbait랑 러버 지그로 탐색을 했지만 어, 배스가 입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시원하게 꽝을 쳤고요.
아, 정말 조금 마리수는 아니더라도 큰 사이즈를 보여드리고, 봄에는 이렇게 spinnerbait로 탐색하고, 그 다음에 상황에 맞춰서 부유물이나 이런 데에 조금 몸을 데우고 있는 그런 배스를 공략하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었는데, 열심히 공략은 했지만 이 지금 아직까지는 날씨가 굉장히 추워요. 지금 한낮에도 얼음이 굉장히 조금 녹을 정도, 한낮이 돼야 얼음이 녹을 정도로 굉장히 추웠는데, 아, 아쉽습니다. 하지만 이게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제 삼월, 사월, 오월 계속해서 수온도 오르고 날도 따뜻해지니까 그때 더 유익한 정보랑 더 멋있는 배스 낚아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금 아쉽지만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와. <laughs>
첫 방송 꽝이라니.